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 또 시청자님들한테 멤버십님들도 그렇고요, 애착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조금 주제 넘은 소리를 할 때가 있고요. 멘탈 케어라는 이름을 빌려서 하고 있지만 잔소리처럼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블로그 있잖아요. 블로그로 돈을 버는 게요, 그냥 글 쓰면 되거든요. 뭐 별 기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런저런 말씀드렸지만, 그러면서 제가 댓글에 항상 말씀드리고 영상에 말씀드리는 게 글을 쓰시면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글을 쓰면 되는데 글을 쓰면 그냥 돈으로 연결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글을 쓰면 돈이 되는 그냥 그런 일이에요. 사람 상대할 필요도 없고 비유 맞출 필요도 없고 소위 말하는 정치질 필요 없고요. 사람들 부릴 필요도 없고 돈을 안 넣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쓰면 되는데 아, 왜 못할까? 우리 시청자님들 왜 못하실까? 우리 구독자님들 왜 돈을 못 버실까? 이 생각을 엄청 합니다. 매일 이 생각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런저런 기술을 알려드리는 것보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자꾸 멘탈 케어를 빌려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제가 너무 자연스럽게 하고 있었지만 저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아주 어릴 때부터 할 수 있었던 것들, 어린 아이들은 특히 배우지 않으면 절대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릴 때 배우면 아주 오랫동안 도움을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이 블로그로 월급보다 돈을 많이 벌게 되시는데 또 쓰고 싶은 비용 자유롭게 쓰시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또 해야 된다고 느끼는 일들을 하는데 돈이 방해가 되지 않게 살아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컨디션 조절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요, 제 영상을 보시거나 또 다른 사람들 유튜브에 돈 버는 방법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인스타그램도 있고 에이아이도 있고 많이 나와 있는데 그거를 보시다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겁니다. 그, 그 엄청난 아이디어가 아주 기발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책상에 가서 앉아가지고 혹은 핸드폰을 들고 맥북을 갖고 와서 그냥 글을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요게 안 돼요. 요게 여기서 책상으로 가는 게 안 되고요. 책상에 가서 맥북을 켜서 글을 쓰고 워드프레스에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요 사이에 핸드폰을 들고 또 뭘 하고 있어요. 게임을 하거나 인스타그램을 보거나 유튜브 쇼츠를 보거나 뭐 구글로 검색을 하거나 네이버 검색을 하고 있죠. 요게 안 돼요. 요게 요 사이에 요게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의지 문제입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거 하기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닌 겁니다. 체력에 따라주지 않고요. 정신적 여력이 없습니다. 사람은 굉장히 강해 보이지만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이거를 실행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절대 못해. 그래서 컨디션을 관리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관리할까요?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고, 제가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다고 했지만 저는 현장 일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노가다라고 불리는 거 하죠. 폼만 하루 종일 들어서 위로 올리고 올리고 한 적도 있고요. 모래만 하루에 정해진 양 내릴 때까지 야리끼리라고 하죠. 엄청 했고, 벽돌도 며칠 동안 날라보고, 구축 집에 가서 바닥에 보일러 깔고 시다지 치고 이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집에 오면 씻을 힘도 없고 저는 실제로 컴퓨터 앞에서 키보드에 얼굴을 좀 속된 표현이지만 쳐박고 저도 모르게 잠을 잔 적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노가다가 제일 힘들었던 일은 아니고 더 힘든 일들이 있었겠죠. 이렇게 힘든데 컨디션 조절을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아까 어릴 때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어릴 때 어떤 훌륭한 분, 위인이죠, 위인. 훌륭한 분에게 들었던 얘기 중 하나가 요 표현을 들었습니다. 너무 뭐 경건하게 가는 것 같습니까? 자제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자제가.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하루 중 제일 재밌는 시간이 언제예요? 저는 딱 저녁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열한 시부터는 눈이 말똥말똥해지고 뭘 해도 재밌고 티비도 재밌고 핸드폰도 재밌고 책 읽는 것도 재밌어요. 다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이때 시간이 너무 신났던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뭐 신나게 뭘 하기 시작하는 거, 설거지도 하고 영화도 보고 다 하는 거예요. 이런 몇 시가 되죠? 한 시 삼십 분. 언제? 새벽. 이때도 잠이 잘 안 와요. 너무 재밌으니까. 자, 요건 좋아요. 노는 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어떻게 됩니까? 아침에 반드시 피곤합니다. 저처럼 저는 제가 대표니까 제가 출근하잖아요. 제 사업자에 제가 대표라서 제 마음대로 하지만 대표는 원래 지각 안 합니다. 직원들이 지각하지. 근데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아침부터 졸려 죽겠죠. 그냥. 회사 가도 업무에 제대로 들어가는데 점심때쯤 돼야 정신이 차릴 정도입니다. 그래도 몸의 컨디션이 안 돌아올 거예요. 밤에 이제 오후에 하루 종일 일하고 끝나면 아유 겨우겨우 하루 이렇게 버텼습니다. 버텨서 이제 뭐 해야죠? 회포를 풀어야 되죠. 저녁 맛있는 거 사 먹고 맥주 한 잔 먹고 집에서 오티티 보고 그 다음 뭐예요? 이제 워드프레스 해야죠. 워드프레스 할 수 있습니까? 네, 못해요. 못해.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힘이 없어요. 자제가 필요한 겁니다. 뭐가 필요하죠? 저녁 열한 시가 아무리 재밌어도 한 시 삼십 분까지 놀면 안 돼요. 이때는 체력이 남아서 이때는 너무 신나가지고 하나도 피곤한지 모르지만 이 시간에 자제를 하지 못하면 아침에 다음날 하고 싶은 걸 할 수 없습니다. 열한 시에 놀다가 열두 시엔 자야죠. 혹은 열한 시에 안 놀고 자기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잠이 안 오는 거인데 이런 거 뭐 불면증 제가 얘기하려고 그런 거 아니니까요. 이렇게 가장 재밌고 가장 행복한 시간에 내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워드프레스를 할 힘이 안 납니다. 방법이 한 가지 있어요. 이때 책 읽지 말고 쇼츠 보지 말고 인스타그램 하지 말고 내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 뭘 해야 되냐면 가장 하기 힘들게 느껴지는 것들을 한번 해보십시오. 열한 시에 뭐 하시면 돼요? 열한 시에 이 시간에 워드프레스를 하는 겁니다. 재밌는 시간이 다시 말하면 컨디션이 가장 좋은 시간에 여러분이 워드프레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 이 시간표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뭐 여덟 시, 열두 시, 여섯 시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루 중에 컨디션이 가장 좋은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편하게 해보십시오. 뭐 학교로 다니실 수도 있고 직장에 다니실 수도 있고 저처럼 하루 종일 제 마음대로 하실 수도 있고 한데 이 중에 가장 컨디션이 좋은 시간을 찾아보시는 겁니다. 이때 워드프레스로 글을 쓰셔야 되는데 이때 뭘 하고 계시는지도 한번 적어 보십시오. 컨디션이 제일 좋은 시간에. 생각보다 여러분은 컨디션이 가장 좋은 시간에 굳이 안 해도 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컨디션이 가장 안 좋은 시간에 꼭 해야 되는 일을 하려고 시도하고 있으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에게 뭐 금욕적으로 살라고 그러고 평생 재미없게 살라고 그러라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 정도 자제를 나타낼 수 있어야 어느 정도 안정적이 되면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 재밌게 놀기도 하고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 푹 잠도 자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걸 하지 않으면 맨날 돈 벌고 직장 나가고 워드프레스 시작했다가 실패하고 실패한 사람들 경험담에만 공감하고 내가 지금 잘못한 게 나 혼자 실패한 게 아니라 백 명, 천 명, 만 명이 틀렸다는 거에만 공감하면서도 다시 워드프레스 시작하고 요거를 반복하는 걸 멈추실 수 있는 겁니다. 그 여러분, 첫 번째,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 컨디션이 가장 나쁠 때 뭘 하고 계시는지 확인해 보시면 분명 컨디션이 나쁠 때 워드프레스 블로그나 다른 해야 될 걸 하시고 계실 거고요. 컨디션이 좋을 때는 룰루랄라 네, 놀고 계실 겁니다. 이거는 <laughs> 여러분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저도 그러다가 그분이 자제, 무슨 자제? 컨디션이 좋을 때 룰루랄라 하는 걸 자제하는 법을 한번 듣고 길게 말씀도 안 하셨어요. 근데 그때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컨디션이 좋을 때 가장 힘들게 느껴지는 걸 하고 나서는 굉장히 삶이 여유로워졌습니다. 예전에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워드프레스를 한 거 아니잖아요. 그때 뭘 했냐면 예를 들면 책을 읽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했다고 하죠. 책 읽는 게 너무 힘든 겁니다. 책만 보면 눈이 졸려요. 책만 보면 눈이 막 감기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분 계시죠? 왜 그럴까요? 책이 재미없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졸리고 가장 힘들 때 책을 보시는 거예요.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자기 전에 한 두 장 보고 자야지. 그때 책만 보면 꿀잠이죠. 가장 별로인 시간에 내가 꼭 해야 된다고 느끼는 걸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운동하십니까? 저는 운동 열심히 해요. 운동 안 해도 일 년치 무조건 끊어 놓습니다. 제가 하는 방식 중 하나기도 한데 돈이 있어서 끊는 게 아니라 운동 몇 시에 하시나요? 가장 좋은 시간대 하셔야 안 멈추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할 거 다 하고 놀 거 다 놀고 먹을 거 다 먹고 하는 게 아니라 운동해놓고 그런 걸 하셔야 돼요. 이건 우선순위의 문제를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처음 해야 돼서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것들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하기 어려운 거예요. 또 하나 아까 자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해야 되는 걸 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여러분 이거 지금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먼저 공개되는 거고 아마 일반 구독자님들에게는 한 달 넘게 지나서 공개될 건데요. 지금 팔월 이십구일이거든요. 제가 저녁에 지금 하고 있는데 제일 재미있을 저녁 열한 시 사십팔 분에 녹음하고 있는데 구월 십일 날 뭐 하죠? 탁탁 나와야 되는데 구월 십일 날 아이폰 십육 발표합니다. 아이폰 십육, 십육 플러스, 십육 프로 맥스, 십육 프로 발표해요. 요번에는 에이아이랑 뭐 새로운 버튼도 들어갈 거라서 판매량이 꽤 될 걸로 예상됩니다. 이런 걸 알게 되셨으면 뭘 하셔야 되냐면 글을 빨리 쓰셔야 되는 겁니다. 아이폰 십육, 십육인 열흘 앞으로, 십일 일 앞으로 다가왔잖아요. 그럼 요거를 내가 갖고 있는 가장 좋은 컨디션이 있는 시간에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프로에 대해서 블로그 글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뭔지 잘 모르시면 물론 제가 영상 몇 개 올려드릴 것 같지만 모르시면 아이폰 십육 모델을 쓰기 위한 정보를 지금 언제? 가장 컨디션이 좋을 때 습득하고 계셔야죠. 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돼요. 가장 컨디션이 좋을 때 무조건 아이폰 십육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거 아세요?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네, 명실공히 한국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프로그램은 나는 솔로. 앞으로도 아주 오래될 것 같습니다. 매주 수요일날 하는데 저는 옛날에 이걸로 아주 옛날에 돈 좀 벌었는데 이거 쓰십니까? 인터넷에 이거 블로그 글 엄청 올라오잖아요. 매주 올라옵니다. 그냥 수요일만 지나면 이슈가 돼가지고요. 수요일만 지나면 수요일 저녁부터 검색량이 폭증을 하고 있어요. 나는 솔로 재밌게 보십니까? 쓰십니까? 이거 지금 여러분 타박하는 게 아니라 나는 솔로를 재밌게 보시면서 어떤 내용이 이슈가 될지를 고민하고 끝나고 나서 다른 사람이 쓴 블로그 글을 통해서 재밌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워드프레스에 블로그 글을 쓰시려면 나는 솔로를 볼 컨디션과 블로그를 쓸 컨디션이 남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솔로를 보고 나서 바로 워드프레스에 블로그 쓰셔야겠죠. 열한 시가 넘을 거예요. 열두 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시즌입니다. 무슨 시즌? 목요일 영영 시만 되면 나는 나는 솔로를 쓰고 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솔로 보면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그건 선택하시고 어쨌든 이런 것들, 아, 나는 솔로 보면 잠도 못 자고 열두 시에 내가 일을 해야 되는구나. 이게 아니라 열두 시가 됐든 한 시가 됐든 반드시 효과가 있다고 확신이 들었을 때 이거를 쓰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컨디션이 좋아야 됩니다. 조금 있으면 아이폰 십육 나온다 그랬잖아요. 구월 십일 몇 시? 새벽 두 시에 나옵니다. 새벽 두 시라니. 네, 이때 저는 쿠팡에 가가지고 사전 예약을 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겠지만 애플 이벤트는 보통 새벽에 하잖아요. 두 시 넘어서 보통 합니다. 근데 저는 이때 미리 글을 발행해 놓기도 하지만 이 시간에 새로 나온 정보, 이전에 발행은 다 루머니까 실제로 정보가 나온 다음에 글을 적고 또 영상 제작도 저는 일부 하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이 발표날 새벽 두 시부터는 잠을 거의 못 자요. 근데 이때 잠 안 자면 뭐 오냐면 대상포진 오죠. 몇 번 당했습니다. 그러면 선택해야죠. 대상포진 걸리면 안 되니까 당연히 밤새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걸 위해서 이틀 전부터는 컨디션 관리를 합니다. 스트레스 안 받고 밤에 아무리 재밌어도 일찍 자고 이틀 전부터 해요. 잠 안 와도 눈 감고 있고 눈 피로하게 안 하고 몸 피곤하게 안 하고 운동도 안 갑니다. 왜요? 이날 컨디션을 위해서, 구월 십일 날 컨디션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몸 상하고 혹은 이 중요한 시기마다 글을 못 쓰게 되죠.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제가 일 년에 대목이 몇 번 있다고 했잖아요. 일 년 내내 이렇게 살라는 게 아니라 대목인 날은 대목인 날답게 쓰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몸이 못 따라주면 절대 못 씁니다. 여러분 그런 말 있죠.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건강한 정신에 건강한 신체가 깃든다고. 요거 뭘까요? 예, 둘 다 필요한 거예요. 둘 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셔야 되고요. 컨디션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요게 안 되는데 관리 안 하면서 내가 의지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약간 자만에 가까운 일인 것 같아요. 그 제가 블로그하고 제가 하는 일을 알려준 지인들이 있는데 진짜 잘하는 지인이 있습니다. 놀랄 정도입니다. 저도 이제 물어보고 막 그러는데요. 벌써 조금 됐는데 처음 시작했을 때 보면 저와 만나서 하루 딱 얘기하고 가서 다른 거 안 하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맥북 막 시키고 나서부터는 요것만 합니다. 뭐죠? 네, 디지털 노마드. 이 디지털 노마드 관련된 것만 해요. 아무것도 안 해요.
너무 무리하면 안 되지만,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죠? 컨디션이 좋은 시간대에 요걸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걸로 컨디션을 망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게 좀 중구난방이 있지만 시계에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컨디션 최고 좋을 때 뭐 하고 있는지 한번 적어보십시오. 최고 좋을 때 놀고 있을 겁니다. 최고 좋을 때 그냥 가만히 누워서 티비 보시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요 티비 보고 누워있지 말고 책 보지 말고 이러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컨디션 안 좋을 때 좀 하시고요. 컨디션 좋을 때 글 한번 써보시길 권해드리고, 또 글 써야 되는 정확한 타이밍이 있다면 그때를 위해서 몸이 괜찮은 것 같더라도 컨디션 조절을 미리미리 해보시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하는 고민, 아니 글 쓰면 왜 돈을 못 벌까? 이 고민에 대한 해결이 반드시 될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Donde con cual.